여러분 혹시 집사님들 중에 고양이는 그냥 누워만 있지 않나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사실 고양이의 하루는 생각보다 활기차게 칼로리를 소모하는 활동들로 가득합니다. 아침이 밝으면 기상과 함께 쭉 늘어나는 스트레칭으로 하루의 에너지 소비가 시작됩니다. 이런 간단한 동작조차도 고양이의 신진대사를 촉진시킨답니다. 식사 시간도 마찬가지인데요. 밥을 먹으면서 주변을 탐색하거나 간식을 찾아 움직이는 것 또한 열량 소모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일상적인 행동만으로도 고양이는 계속해서 몸을 움직이고 있죠. 집안에서 레이저 포인터를 쫓아다니며 순간적으로 빠른 달리기와 점프를 하는 고양이. 이때 폭발적인 칼로리 소모가 일어납니다. 이런 놀이 한 번이면 고양이도 지칠 정도로 열심히 움직이게 되죠. 또한 캣타워를 오르락내리락하며 근육과 관절을 쓰는 것은 고양이에게 필수적인 운동입니다. 이런 활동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해요. 장난감 낚싯대를 사냥할 때도 고도의 집중력과 전신 운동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고양이가 지치지 않고 계속 노는 이유, 바로 이 에너지 소비 덕분이죠. 숨바꼭질 터널을 뛰어다니며 반사신경과 체력까지 업그레이드. 이런 놀이는 고양이의 본능을 자극하면서도 자연스럽게 칼로리를 소모하게 해줍니다. 간식 퍼즐 게임을 통해 두뇌와 몸을 동시에 사용하는 저강도 운동도 빼놓을 수 없죠. 이런 다양한 활동들이 고양이의 일상에 녹아들어 있답니다. 스크래처를 힘껏 긁으며 전신 근육을 쓰는 것도 기초 대사량을 높여주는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의 고양이가 스크래처에 집착하는 이유, 이제 이해되시나요? 종이봉투나 박스 속에서 점프하며 탐험하는 고양이. 이때 소근육이 튼튼해지고 칼로리도 자연스럽게 소모됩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건강을 만드는 퍼즐 조각이죠. 낮잠을 자면서도 꿈속에서 뛰노는 고양이. 비록 실제 운동만큼은 아니지만 뇌에 자극을 주어 활력을 더합니다. 이렇게 고양이의 하루는 의외로 바쁘고 건강하게 채워지고 있답니다. 여러분의 고양이도 오늘 얼마나 열심히 움직였는지 한번 관찰해보세요. 그리고 집사의 관심과 놀이로 우리 고양이의 건강을 더 챙겨주는 건 어떨까요?